오늘은 바레인 여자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top 10을 소개할게. 그들은 정말 아름다움의 상징이야. 10위 노라 알객비. 섬세한 얼굴과 우아한 매력으로 사랑을 받고 있어. 9위 사라 알칼리피. 눈가에 작은 주근깨가 매력적이야. 8위 메리암 알마나이. 긴 머리와 미소가 너무 사랑스러워. 7위 나디아 알샤이지. 선명한 눈빛으로 사람들을 매료시켜. 6위 자이납 알크바이. 왕관 같은 태도가 인상적이지. 5위 라아비 알코아지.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미소가 최고야. 4위 나닐 아레리안. 독특한 매력으로 많은 이목을 끌어. 3위 리마 알고차이. 우아한 몸매와 아름다운 미모를 자랑해. 2위 나디아 알햄르. 섬세한 미모가 눈길을 사로잡아. 1위 에바 알고트비. 푸토끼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미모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어. 바레인의 아름다운 여자들 정말 멋지지 않아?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